아, 지금 팬분들께서 중국에서는 이 초록색 모자를 쓰면 바람 핀다라는 뜻이어가지고 지금 우리 베이비스들이 바람을 피라는 거냐 지금 그 얘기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중국에서 초록색 모자라는 게 바람 피다라는 뜻이거든요.
아, 진짜 진짜 그 뜻이에요?
真的是这个意思吗？
자, 펜 한번 펴보세요. 아, 진짜.
在中，在中，
와, 생각하니까 되게 어이가 없네요.
满意。
아, 왜 미리 안 알려주셨어요? 장색으로 여기 이제 좀. 오.
자, 완성되셨나요?
됐습니다.
창작의 컨셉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但是，但是我作为这个
컨셉은요, 음, 우리 베이비스는 초록색 모자를 써도 절대 바람 피지 않는다. 하지만 바람을 필 경우 얼굴이 노란게 뜬다.
那啥，
그리고 표정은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한다.
然后
그리고 밑에 몸통은 빨간색이죠. 속이 아주 까맣게 타들어간다. 그리고 이마, 어, 이마 위에 가운데 중자가 있죠. 어, 어떤, 어떤 상황이 생겨도 어떤 상황이 생겨도 중만 생각한다.
在中 的中，这说明大家无论何时何地，满脑子都是我们的在中，对不对？